이십오 일하고 크리스마스 하는데 크리스토 황제가 몇 년도에? 몇 년도에요? 크리스마스 제정된 걸 아세요?
모르죠.
모르지요.
우리가 알면 이렇게 살고 있슈.
음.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에 그때 황제가 저 로마에 로마, 로마에서 이제 그 기독교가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응.
로마가 이제 교회를 안 믿었어요. 예수가 탄생하시고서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몇 년 동안 움직였어요? 사십 년 동안 제자들이 활동을 했어요. 사십 년. 그게 진짜 사십이라는 것이 그게 무슨 의미인 게 아니야.
그런
응. 이 사십 년 동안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다고. 그러고서 전부 다 순교를 합니다. 근데 그것이 에이디 백 년, 백이십 년까지 그렇거든요. 그러고 이제 바울이 에이디 백이십 년에 이제 부름을 받아서 일을 하는 건데, 오늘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가 에이디 칠십 년에서 백 년간의 그 기간 때 사도 요한이 적었다 해서 이제 이 말씀이 나오는데, 우리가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요한복음 일 장, 요한복음 일 장 다 같이 펴봅시다. 일 절서부터 십팔 절까지 펴봅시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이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저 성경 이렇게 저 종교 있는데 왜들 이렇게 저 합설해.
예, 예.
네.
아이고 주여.
음. 요한복음 응, 일 장.
일 장, 일 장? 네.
음, 펴 전부 다.
네, 펴었습니다.
폈어요?
네.
일 절서부터 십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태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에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시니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멘.
근데 저 우리 사람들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고 뭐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왜 빛으로 해요? 창조주신 예수 그리스도죠? 일 장의 팔 절에서 보면. 그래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은 백이십 세까지 살았어. 백이십 세. 왜 많이 살았어요? 작게 살았어?
작게 살았어요.
백이십 세 살았어. 그래 많이 받은 예수님의 제자야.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다른 복음서에 없는 말들이 많이 기록이 돼 있어요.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이 성경 말씀을 읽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게 하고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이 요한복음을 썼다 한 거예요. 그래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보세요.
요한복음 이십 장이요?
어, 이십 장 삼십일 절.
네.
그 뭐라고 써있나 보세요.
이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잖아. 이것을 기록한 것은 뭐예요? 요한복음을 쓰게 된 동기가 응? 너희들에게 뭐예요? 그리스도를 알게 한단 말이에요. 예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예요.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뭘로, 뭐라고?
생명을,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걸 썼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한복음에는 믿는다는 말이 무려 몇 번이 나왔을까? 응? 구십구 번이 나와요. 아흔아홉 번을 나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그래서, 그래서 요한복음을 믿음의 복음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 수 있게 되는 건데, 예수님은 뭐요? 태초부터 스스로 계신 말씀이라 그랬어요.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에요.
어? 그리고 다 같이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하나님이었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니라 했는데 이 자만 서를 시작하는데 요한복음에는 태초에 창세기 나오는 태초와는 그 의미가 달라.
창조하신
창세기와 태초는 베레시트란 단어인데 대우주 시작, 시간과 공간의 처음이라는 뜻인데 요한복음의 태초는 아르게네 단어로서 만물의 창조, 이 절 곧 영혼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우리 영혼을 창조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래서 이 말씀을 적용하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영원 전에 이미 말씀이 계셔왔다 그 얘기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속성을 표현할 때마다 전능하시다, 거룩하시다, 사랑이시다, 진실하시다, 영원하시다, 의로우시다, 자비이시다 등으로 표현하는데 여기서는 말씀으로 표현을 했다 그 얘기예요. 요한복음에서는. 그렇다면 왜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표현했을까? 이 알렉산드리아 교부고 신학자 오리겐은 하나님의 비밀을 계시하기 때문이라 해서 하나님의 비밀을 계시한다, 보여준다 말이에요. 그래 종교개혁과 종팔명은 아버지의 영원한 뜻을 우리를 알게 하기 위해서 계시해 주기 때문에 이렇게 종교개혁자 팔명을 했어요. 그래 말은 그 사람의 자신이고 그 사람의 생각이야. 그래 그 사람의 인격이요, 그 사람의 성품이고 그 사람의 정체가 그 사람의 말하는 말로서 언어로서 알 수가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말씀, 로고스라고 하는데 그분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뭐라고요? 성품, 하나님을 우리에게 바르게 나타나시는 분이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얘기예요. 그래 말은 어떤 사건이나 설명이나 자신의 의사를 전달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의지와 감정과 마음의 표현이기도 해요. 그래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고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세상에 하나님을 완벽하게 보여주신 유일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 아멘.